안녕, 안녕하세요. 예, 장모님. 아버님 오셨어요?
한번 나의 그 맛을 한번 봐보세요. 아빠, 나의 맛을 한번 봐봐.
아, 감사하다.
저도 해드리면 안 돼요? <laughs> 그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집들이 합니다.
오늘 무슨 날이에요?
사실 그 전 집은 잠시 머물렀던 집이어가지고 사람들도 방문 한 명도 안 했구나. 손님도 한 명도 없었었고, 그리고 뭐 이런 집들이나 이런 것도 없었었고.
아, 그럼 저희 카메라만 <laughs> 보고 했던 거예요?
카메라, 예, 네, 그래서 사실 예, 거기는 <laughs> 모처럼 이제 이사를 해가지고 친정 가족들이 이제 오세요.
영광이네요.
찬형이만 오늘 이제 일정상 없고 찬호가 오늘 저를 좀 도와주기로 했는데 아까 배구를 하고 나가가지고 지금 들어오질 않고 <laughs> 아빠도 지금 <laughs> 저희 구세주는 엄마입니다.
지하야.
네, 올라오세요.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어, 손님 맞이는 하세요. 손님 맞이, 네.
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장모님. 아버님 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이거 가지고 들어야 되나?
네.
아니요, 아니요, 저 주세요. 포도.
운악산 포도.
오!
그게 처음 수확해서 사왔어.
아, 진짜요?
예.
아버님 일단 이쪽에 앉아 계시고요.
네.
아, 요거 일부러 직접 가서 사오신 거예요? 아니면 주문하신 거예요?
아니, 사왔지, 그거 저 밭에서.
가평 가셔가지고?
어, 베어스타운 있잖아. 고리, 고리 올라갔어.
아, 저희 장인 어른이시고요. 옛날에 뭐 모던 패밀리부터 해서 딸도둑들에서 거의 뭐 맹활약을 하신. 그래서 예.
그때 너무 열기를 올려가지고 지금까지도 기운이 빠져가지고 빌빌이 돼가지고.
그때 아버님이 체력을 좀 많이 쓰셨고, 그리고 우리 장모님, <laughs> 우리 장모님이야 뭐 저랑 완전 불에 올려야지 물에 물에
내가 요리를 하나 해봤는데 불에다가 조금만 올려보세요. 이제 조금만 올리면 돼.
이거 뭐 오늘 집들이 하는 건데 원래 집들이는 당신하고 내가 다 준비를 해야 됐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당신이 안 하니까 이제 내가 하는 거죠.
음식만 묻혀주려고.
어,
어, 혜선이가 조금만 하라고 그랬었잖아.
여보, 그럼 내가 할 테니까 아빠랑 제부랑 다 이렇게 집 좀 보여, 집 좀. 슬, 어, 집 구경 시작.
집 구경? 알았어. 우리 처제 제 동서. 아버님 집 한번 제대로 보시겠어요?
집?
예.
다,
아버님 일단 동서남북 중요하잖아요. 이쪽이 남쪽, 북쪽, 동쪽, 서쪽.
여기가 남쪽이야? 아, 여기가 북쪽이라고?
서쪽, 서쪽. 요 대각선이 약간 동쪽.
그러면 부잣집이다.
동, 아, 그래요?
그러면 부잣집이야.
동,
어. 집이라고.
부잣집의 기준이 뭐예요?
방향이 축향, 용향, 그 다음에 염소향, 개향.
그게 부자 되는 집이다, 이거에.
아, 진짜요?
어.
어, 언제쯤이요?
아, 이제 빼봐야지.
아, 그래. 일단 집 구경 한번. 일단 여기가 안방. 여기 침대 아버님 여기 두 개로 놨어요. 요, 요쪽에 저기 찬형 엄마가 자고, 이쪽이 동쪽.
아이고야. 이쪽이 서쪽? 좋아, 이게 좋아.
네.
왜냐하면은 이게 잠자리가 현관 출입문이 막바로 보이면 안 좋아. 이게 잘 구조됐네. 좋네.
풍수지리를 엄청 잘하시네요.
<laughs> 아, 공부 많이 하셨고, 그러대서 뭐 공부도 하- 평생 교육을 해서 공부하시고, 지금도 이제 전국을 돌아다니시면서 땅 같은 거 이렇게.
음, 이번 일요일 날은 저기 서울흥하고 몇 군데 갈 거예요. 전국에.
여기가 안방이고요. 여기, 여기 화장실, 여기가 찬형이 방인데 살짝만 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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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하게. 어? 여기 들어가면 여기 안 되고, 그리고 여기가 찬호 오빠 방. 여기도 심플하고 괜찮지? 침대 한번 누워봐봐. 이거 이번에 새로 산 침대야? 어, 어. 여기 내 방, 여기 완전 그냥 봐봐. 여기 이제 그 많은 짐들이 어디 갔겠어.
창고다.
아버님, 저 여기에 살고 있어요. 이 방에.
연구실이구만.
예, 거의 연구실이에요.
<laughs> 여기 시원하겠다. 여기 문 열어놓으면.
아, 여기는 통풍은 진짜 잘 돼요.
어, 시원하게. 그렇게 생겼어, 지금. 딱.
뭐 여기 거실은 여기 view가 좋아.
좋다야.
나무랑 나무랑 이.
예. 칠 층이 넘어지면은 땅의 기운이 못 받는 거거든요. 날짐승들 있잖아요. 그 위로는 집을 안 짓잖아요. 예, 칠 층 위로는. 음, 공부하는 애들 방은 너무 밝아도 안 좋아. 그래서 우리 찬영이 공부방 잘 해놨다고 생각했지. 팔십 년,
칠십 년대, 칠십 년대?
음.
팔십 년도에. 찬호 왔어?
아니, 처남. 안녕. 어우, 우리 처남.
안녕하세요.
지금 카페 원래 오늘 일요일이어서 아직 문 닫을 시간 아닌데 일찍 오신 거예요.
손해배상 청구할 거예요.
<laughs> 그
찬호야. 아이고, 잘 있었어?
네.
어.
나는 저 등에다 해줘, 이렇게. 아, 감사하다. 어.
저도 해드리면 안 돼요? <laughs> 되게 찬호야, 나도 한번 해줘. 찬호야. <laughs>
손자 저렇게 잘생겨서 어떡해요?
아유, 어려서는 사람들이 아주 그, 우리 국산 아니라겠어. <laughs>
처음 봤을 때도 딱 보자마자 잘생겼다고 생각하셨어요?
아, 그런 거 물어보지 마. 이제 부끄럽게. 아버님은 저 별로 이미지 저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그런 스타일 안 좋아하셔.
아, 자작극이야, 이거는 진짜. <laughs> 완전 자작극이고. 내가 이제, 이제 팔십 살인데, 지금.
지금은 되게 많이 부드러워지시고 유해지신 거예요.
네, 괜히 맛있는 게 아니고 막.
오늘 메뉴는 뭐예요?
문어숙회, 그리고 포두부, 그리고 전복 샌드, 그리고 엄마가 메인 김치찜, 등갈비. 그거는 제가 못하겠어서 <laughs> 엄마가 해왔어요. 반찬은 내가 두 가지만 했어, 엄마.
근데 아빠가 싫어할 수도 있어. 아빠 내가 이렇게 반찬도 했어요. 한번 나의 그 맛을 한번 봐보세요. 아빠 나의 맛을 한번 봐봐. 괜찮아요. 나물을 했어요. 그치? 좀 잘 묻혔지요?
이 감탄사가 안 나오는데.
어, 됐어요.
<laughs>
네, 여기 있습니다. 이거 이게 돼지 등갈비입니다.
어, 저거를 저기서. 엄마 해오신 거 봐요.
찬호 이리, 찬호 이리 봐. 이게 뭐냐면 찬호야, 돼지 등갈비를 이렇게 묵은지에다가 싹싹 감았어. 이게 또 한번 먹어봐봐. 아. 아. 이게 문어가 썰기가 아주 힘들어요. 이게 칼이 잘 들어야 되고. 당신 이거 칼 갈았어요?
아, 이제 갈아, 갈아주려고.
아버님 근데 칼 가실 줄 아세요?
아니, 내가 그 박사인데, 뭐. 어, 칼 박사.
아빠 칼 갈아주시게? 어.
어, 칼이 잘 들어야 돼요. 날이 서게 하고 약간 대각선으로 갈아야 돼. 그러면 손을 크게 다친다고. 이쪽에 빨간 부분에 가는 것은 칼 날 끝이 고르게 갈아지라고. 잘 갈아졌어요.
네.
고깃집 칼 같아졌어.
그 잘 들어요, 칼이?
네, 잘 들어.
칼 몇 개 더 드릴까?
어, 더 있어요?
아버님 요거 요거 작은 거 하나만 더.
어, 갈아야 다 있는 다 갈자고. 있는데 있는 대로 다 갈아야 돼.
요 요거 하나.
갈고.
옆에서 좀 배우세요, 형님.
네.
아이고야, 이거 봐라.
네.
힘으로 쓰는 거지, 힘으로. 칼이 너무 무디구만.
네, 뭐 무뎌요. 뭐 어렵지 않네.
아, 조심해야 돼. 아주 좋아요.
여기 원래 종이 같은 거 이렇게 딱 떨어뜨리면 촥 갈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가려면 다시 가, 다시 더, 더.
이 칼 진짜 내가 잘 쓰는 거거든? 테스트 해보면 알아. 오, 어, 확실히 좋아졌다. 어, 굉장히 부드럽게 깎이네. 아버님, 칼 진짜 정말 좋아졌어요.
어? 어.
네, 그래서 아버님 기념, 너 말고 임마. 손, 이거 손으로 드리기 좀 그런데.
있는 거 다 내놔 갈게. 있으면 가야 돼.
포두부. 그리고 네, 반찬.
이렇게 촬영하면 참 이게 제일 미안한 것이 피디님들한테 미안해요. 우리는 맛있게 먹고 또 구경하고 있고. 참.
먹고 왔어요.
아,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아버님 일단 예, 저희 새로운 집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아유, 이사.
고맙네. 대박 나서. 어.
나 이술 처음 봤네.
그래서 했습니다.
어,
하고 아버님이 일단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다 모이게 해주고 여기 왔으니까 건강하고 소원 성취 이루어지기를 자
예, 예, 예,
네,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셔서
예.
그래, 그래. 음.
감사합니다.
아, 또 향 죽이네, 이거. 하나 또 있냐?
예, 예, 있어요.
어. <laughs> 괜찮네. 감사합니다.
손이 많이 갔단 말이지.
아, 우리 장모님 또 얼마나 음식을 준비를 또 집에서 하셨을까. 아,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네 또. 음!
맛있죠, 먹었지.
음!
처음 본.
진짜 맛있다.
저 한, 이것도 한 번만 주세요.
야, 우리 찬호가 잘 먹는다. 음.
아이고, 맛있게 먹네. 야, 네 것이 더 맛있게 보인다. 한, 한 번 내가 찍어 먹어볼게. 같은 음식이라서,
<laughs>
전복이랑 문어는 찬호가 했대.
아니 아니 전, 전복만 전복. 찍고 싶다. 맛있네.
음. 근데 사실 이 집들이라는 게 정말 우리 집안에서 되게 흔치 않은 거 아닌가? 왜냐면 아버님도 이사 안 하고 지금 오래 살고 계시고 우리 처제도 그 집에 지금 몇 년째야.
십 년, 십이 년?
음. 내년에도 집들이 할 거예요, 어머니. 그러면 처제는 방 같이 쓰나? 잠 어디서 자?
저는 어저께 우정이 방에서.
그래, 이게 다 이게 요즘 이게 문화야. 아버님, 어머님은 같이 주무시지. 아, 아니다.
혼자.
같이 안 주무시잖아요, 그죠?
아, 우린 같이 자. 말을 해봐요. 맞아요?
엄마랑 아빠, 특히 엄마는 찬형이 아빠랑 속상하고 안 좋은 일들 있잖아요. 흉도 보고 막 이렇게 푸념도 하고 하잖아요. 항상 제 편을 들어준 적이 없었어요. 한 번도.
하진이한테도 앞전에 카페 가면서 내가 한마디 했어. 설거지 좀 시켜놓고 왔네, 빨래 시켜놓고 왔네 그러는 거야. 그걸 같이 해야지, 같이.
저희는 항상 혼나요.
응.
항상.
같이 직장을 다녀서 그러는지 너무 많이 시킨 것 같아, 하진이가.
근데 그렇게 되면은 구조가 달라버려요. 냉장고 열잖아요. 반찬도 넣어야 되는데
아, 나, 그것은 당신하고 나하고 하는 얘기야.
그러면 못 찾는다고 또 뭐라고 그래. 못 찾는다고.
하던 사람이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근데 이건 해줘야 돼요. 칼은 갈아줘야 되고.
그렇지. 응.
그래서 좀 씻어준 게 좋아. 워낙 바쁘니까 그릇이 깨끗이 안 닦아져.
아저씨, 식사하세요.
오, 어, 오십 년 동안 같이 방 쓰셨는데 오늘은 이제 못 쓰시겠네, 이제. 오십 년 동안.
우리 류진 때문에 퇴임식 할 때도 사람 어마어마하게 경찰서 들어갈 데가 없었어. 거기서도 그물 나가고 이렇게 훔쳐가더라고.
금을 꽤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졌어. 경찰서 안에서.
한, 한 이십 돈.
그러니까 정신이 막 없고 오빠가 갔으니까 또 엄마 아빠도 또 이제 막 신경 쓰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근데 그게 없어졌어.
의외로
경찰서
이백 명이
범인은
안에.
넘게 모였어.
가까이 있을 수 있어. 너 아니면 나야. <laughs> 처남 아니면 난데.
그런, 그런 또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음. 음.
나는 금강산이나 한번 더 가봤으면 좋겠어. 내가 환갑을 거기서 했거든. 금강산에서. 우와.
크루즈 얘기하잖아, 크루즈 얘기.
그러죠?
어, 회, 먹, 회 먹으러 갔을 때.
그러니까 돈을 좀 모아서 지금부터 뭐 개모임을 하자. 제가 볼 때는 일 인당 한 오백 정도 생각해야 돼.
열한 명, 오천오백만 원.
찬호야, 고마워.
찬호야, 나는 비행기 값은 안 내도 돼. <laughs> 나는 이제 유공자라 돈 안 내도 된다고.
내 사람은 너밖에 없다.
대략 얼마 정도 될까?